좀 이따 하고 일단 emergency meeting 몇 번 할까? 하랑아.
어, 정할 수 있어?
어.
열 번?
아, 열 번 너무 많은데?
나도.
한 네 번, 네 번?
해봐, 해봐. 어, 일단 그러면 그냥 recommend 세팅으로 그냥 해볼까? Recommend 세팅?
그게 뭐야?
그냥 이게 추천, 이렇게 그냥 평범한 세팅으로 한번 해보고 해보자. 그냥 이걸로 한번.
어.
어. 자, 그럼 public으로 만들게.
음.
나는 핑크.
이런 것도 있고, 그 이것도 있어.
그럼 핑크색 하면 어때?
그 옷은 이것도 있고, 이거.
음, 귀엽네.
난 근데 이거 가스 마스크 좋아해.
아, 왜 위험해?
귀엽네.
뭐라고?
컴. 어, 누군가 들어왔다.
누군가 들어왔지? 아, 이거 언제, 이거 열 명 다 차려나? 기다리면 차려나? 어, 네 명. 어, 금방금방 찬다, 그래도.
나 아이디어 잘 work했지?
어, 네 명.
뭐야?
어, 머리, 머리, 머리에서,
너무 많지?
어디서 리, 오!
어, 다섯 명. 어,
Not sus.
금방금방 들어오네.
<laughs> Not sus. 안 걸리고 싶어서 not sus. 얘 막 타입했는데 막 타입했어, 이름.
어?
오케이, 플레이어.
Higher movement speed. We move like snail. <laughs> 아, higher movement speed로 바꾸라고? 이거 보통 movement speed, higher movement speed로 바꾸나?
그냥 안 할까? 그냥 오케이라고 하자.
Player speed. 오케이. 잠깐만.
엄청 빠르다.
아, 이거 너무 빠른데? 열 명.
Not sus left the game. 어, 열 명 시작해.
오케이. 열 명. 오케이. 잠깐만. 이거 살짝만 줄이자. 너무 빠르다. 오케이. 이 정도면 되겠다. 오케이. 스타트. 스타트.
조용해야 돼.
음.
어? 두 명 left 했다.
어, 두 명 바로 left 하면 어떡해.
이제 여덟 명이 여덟 명, 여덟 명에서 잘해야 돼.
어.
Not be sus, okay? 이제 일곱 명이다. 한 명 더 left 했어.
아, 왜 이렇게 무브먼트 스피드 때문에 나가는 건가, 사람들이?
이제 좀 더 빨리 갈래? Task.
이거, 어, 알았어. 일단 이거 해보고. 어, refuel station.
좋았어. 저 화살표 따라가면 task를 할 수 있는 게 돼. 그리고 맵을 봐야 되겠다.
아, 화살표 따라가면, 아, 오케이, 오케이.
그 task에 몇 개 있어. 내가 한 task랑 똑같은 비즈. 어, 누군가 이미 여기 와서. 야, 제발. 잠깐. 어, 저기 바로 있네. Task complete 됐다. 지금 한 명도 안 죽고 있어.
그렇네.
잘하고 있다.
혹시 impostor가 나간 거 아닌가?
아니야, 그러면 바로 이겨. 오, sabotage! 질 수도 있어, sabotage 하면은. Comes sabotage.
어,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이렇게. 오케이.
뭔가, 아빠 했어?
아, 했어.
아, 아빠가 했구나.
어.
응. 누군가 죽었다고 떴어.
진짜?
어, 여, 이거 눌러봐, 이 컴퓨터. 그리고, 나, 아까 아빠 바, 방금 그 문, 문을 지나갔는데, 그, 다시 안으로 들어가야 돼.
컴퓨터 어딨어? 다시, 오케이. 누가 죽었대?
어, 일로 와봐.
헉, 하면 죽었네? 어디서 죽었지?
몰라, 그거 안 나와.
모니터 이름이, 모니터 이름이 심송이야, 심송. 심송. 어! Dead body reported.
어, where, where?
아, 나 모르는데? 전혀.
어디서, 어디서?
몰라.
Where라고 물어봐.
알았어.
좀 알려줄걸?
I don't know.
나 몰라. 아빠 몰라.
그 다른 사람이 알 수도 있잖아. 그, 그, 그 리포트한 사람이.
아, 근데 아빠 모른다고 얘기한 거야.
아,
Brown.
오케이.
일단 지금은 give up 해야 되나?
일단은 kick off as brown.
나 일단은 skip vote 했어. 지금 몰라서 skip vote. 우리 여섯 명밖에 없어서 되게. 어, brown이야?
아니, 세 명. Tie야, tie.
야, 브라
스킵도 세 명이고 브라운도 세 명이서 tie.
오케이. Brown이 brown이야?
몰라, 우리도 몰라.
어. 근데 왜 brown을 다 vote했어?
아, 아, 왠지 알겠다. 브라운이 그, 그 찾은 거거든. 그래서 where brown 물어본 거야, 브라운한테.
아.
어! 이제 여섯 명이야? 한 명 leave했어?
아, 왜 다 나가? 여섯 명 아니 다섯 명 같은데? 아까 한 명 죽었잖아.
아, 오케이.
<gasps> 우리 완전히 지금 <laughs> 이거 어떻게 깨? Impostor 한 명이고 우리 네 명밖에 없는데.
우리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잘하면은.
잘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다고? 이십칠 맞춰야 되나? 오케이.
어?
어? 보라색이 내 근처에 있네? 잠깐만, 나 죽이려고? 어? 아! 보라색이야, 보라색! 보라색!
오케이, I'm going.
보라색, 보라색! 보라색이야, 보라색! 하랑아, 어떻게든 얘기 잘해야 돼, 보라색이라고. 하랑, purple, purple.
어떻게 spell해?
It's purple.
어떻게 spell해? Purple?
P U R P L E. 아니, 어, P U R P L E.
P.
P U R
아, purple.
P L E.
뭐?
그래, 그래, 그래. It's purple 이렇게 써. 그냥 I saw it, I saw it 그래, I saw it. I saw it 그래 하라. 그래, 그래, 그렇게.
어, 누군가 that's sus라고 했어. 나 sus한가?
어, that's us. Purple killed. 나 무슨 색이었냐, 내가?
Dark green.
아, purple killed green. 그렇게 써. Purple killed dark green.
해봐, 해봐. Purple, kill.
Purple 어떻게 되지? Purple.
아까 쓴 거. Dark green. 하나 말. 하랑이 말. 다 투표한 거 같은데? 어! 하랑이 죽었다. 하랑이 잘 가. <laughs> 하랑 말을 못 쓰네, 니가. 너 이 게임 어떻게 해? 얘네들 어떻게 하려나? Purple, purple인데.
<laughs> You need to trust me.
그러니까 너 지금
말해도 말해도 안 보여.
안 들려. 너 저기 글을 너 글을 못 쓰네. Purple 따라다녀 보자. 말을 못 쓰네, 하랑아. 너가 말 못 써서 이거 뭐 알아도 뭐 너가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한 명만 더 죽으면 우리 끝이야.
그러니까 끝인데 이거 emer
Purple, Ariel, you need to trust me, bro.
아, 뭐 안 들려. 너 아무리 그래도. 그리고 저기 뭐야, 그게 안 되는데 이제 emergency 그것도 안 돼서 얘가 죽여야지만이 끝나는데 그냥 게임 끝난 거 아닌가? 이렇게 되면?
한 명만 더 죽이면 게임 끝나.
그러니까 얘 두 명 여기 있는데 purple 어딨어? Purple 죽일 사람 찾고 다니나?
그 사람 엄청 봤는데. 오, vent한데 쟤?
Purple이 안
Vent했다. Purple 없어졌어, vent에서.
렌트?
어, 어디로 vent했는지 몰라. 그 홀로 들어갔어.
아, 아 홀로 들어갔구나.
그래서 홀로 들어갔어. 그럼 홀로 들어갔어. 그래서 못 봐.
어.
어디 갔는지. 지면 나 told you라고 바로 해야 되겠다.
<laughs> 사람들 근데 안 나가고 다 구경하고 있네. 아, 아까 이- 영혼 많이 있었는데 지금 안 보이는 거 보니까 지금 다 나갔나?
두 명밖에 안 남았어.
어?
그 task하는 죽어도 task 할 수 있어, 알겠지?
어, 죽어 테스트 할 수 있다고? 못하는데?
나는 할 수 있던데 예전에.
못해. 아니야. 못해.
그 task 열려. 오, come sabotage.
그러니까 come sabotage가 안 돼.
그리고 purple 여기 있네.
Purple이 지금 fake task 하는 거야. Fake 하는 거야.
아, fake 하는 거야?
가짜.
어. 얘 죽겠다.
어, 이제 킬러겠는데?
어, 흰색 죽겠는데?
White 해놨어, 근데.
어, 안 죽이네? 어디가? Purple?
음, 지금 안 죽이고 지금, 지금은, 지, 지금 secret 그냥 두고 있는 거 아니야? 여기에서 떨어지는 거야. 그, 그 vote 되면은 여기.
그러니까, 그러니까.
Pit. 나 이거 돼, 이 task.
하랑, 무슨 말을 해야 되는지 엄마한테 어떻게 쓰는지 알려달라 그래.
응.
그, 저기, 어, 안 그러면 너 못, 말을 못 쓰겠다.
응. 어, 죽일, 죽이려고, 저 white 죽이려고 따라다닌다. 하여튼 도망가고 있어.
그러니까, 안 죽, 안 죽이는데?
White, 어, 간대?
왜 안 죽이지, 얘?
뭐, 뭐 하는 거지?
한 명만 죽이면 게임 끝인데 왜 안 죽이지? 죽였다.
오! I told you!
<laughs> 오케이. Play again. 다시. 하랑 play again.
어, 눌렀는데 뭔가 lag 되고 있어.
진짜? 어. 갑시다. 아까처럼 나가는 사람 없기를.
내가 많이
이, task.
어! 왜 나, 왜 나, 왜 나 쫓아와? 어! 왜 나 쫓아와? 쫓아오지 마. 나 혼자 작업할 거야. 쫓아오지 마, 아무도.
죽이려고 쫓아오는 건 아니겠지?
그러니까.
Task하다 죽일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
어.
작업하다 죽일 수도 있.
이거, 이거 뭐 하는 거 아닌가? 이거는? Use. 아, 이게 스캔. 오케이, 오케이. Grab, 어, green. 오케이. 스캔 하나 다, 다 했고.
까마졌다. 왜냐면 fix light sabotag에서.
어, 진짜?
어.
이러면 이제 죽으면은 되게 위험하잖아, 그치?
어.
고치러 가야 돼. 내가 고치러 가볼게. 좀 위험하지만. 아빠가 죽으면 누가 죽였는지 알려줄게. Use. 어, 이거 뭐야?
이 task 엄청 힘들어.
얘 지금 용크 work가 나가. 어? Emergency meeting? 누구야, 누구?
Guys, I saw. Guys, I saw.
근데 벌써 세 명이, 아, 네 명, 세 명이 나갔네.
아니, 죽은 거, 죽은 거.
죽은 거야?
어. 죽어서 left 한 거야. 죽었어. 세 명 죽었어.
The Fitness Gram Pacer Multi 뭐야? 누구야? 씹?
Skip, skip.
Skip? 아, 나 skip 몰라. 말을 안 하잖아.
Vote. LOL. Okay, I'll skip. 어, 용크 엄청, 엄청 쌌한데? 오케이, 나를 skip했네.
뭐야, 저기 뭐야, 제가 그냥, 그냥 아까운 그 emergency 그거를 하나 썼어.
그 한 명은 yellow는 나를 보냈어. 나를 vote했어, yellow는.
진짜?
어.
왜 그러지? Yellow인가? 어? 뭐야?
아! Meltdown이다. 이거 task 해야 돼, 여기.
아빠가 할게.
이거 점
아, 하나 더. 하, 하랑 해봐봐.
됐다.
오케이, nice.
하나만 하면 돼.
오케이.
아, 나 이 task 엄청 싫어하는데 maze인데 hold 해야 돼, 계속.
Electric.
아, 근데 impostor를 어떻게 찾,
이 게임 엄청 무서워. 엄청 엄청 떨려 이 게임이 원래.
떨려? 아빠 떨리진 않는데 너무 저기 뭐야, 찾기가 힘드네.
자, yellow 막 나 따라오는데? 오, yellow 죽었어.
<gasps> Yellow 죽었어?
어, 근데 아무도 around에 없었어.
진짜? 어디였어? 하랑 어디? Medbay였대, medbay. 아, 누구지?
그 스캔하는데 스캔.
스캔? 이 나루토라는 이상한 말해. 음, 나 skip해야 돼. 몰라.
Cyan sus. Cyan suspicious.
Cyan?
I'm voting sus.
Cyan? Cyan은 엄...
어, 좀.
얘 버터? 버터 얘기하는 거야? 버터?
어, butter.
어? Cyan! Cyan! Cyan이야, 하랑! Cyan!
오케이.
Cyan이 나 vote했어.
Cyan.
어? Impostor 아니었대.
아.
<laughs> 버터 나갔어.
왜? 근데 왜 아빠 못했을까?
그러니까 왜 날 vote했지? 바보같이.
그러면 다들 cyan 못하지.
왜 다 cyan vote했지? 잠깐만, 아까 cyan vote한 사람 누구지? 세 명이었는데? 얘 버터? 버터 얘기하는 거야? 버터?
어, butter. 제 용크 날 kill하려고.
Weather node?
내 용크랑 아 근데 엄청 엄청 무서워.
어, 빨강색!
용크.
빨강색인 것 같은데 빨강색 나 쫓아다녀.
오케이.
어, 또 light fix하러 가야 돼.
어. 어 떨린데 라이, light가 없으니까.
아, 이런.
오, green이. 어, 아, 안녕, 아빠.
안녕. 뭐 하나.
나 아빠 따라다녀야 되겠다.
그러니까 아빠 따라다녀, 하랑아. 그러면은 한 명이 죽더라도 한 명이 알 수 있을 거야.
내 여기 task 있다. 근데 안 죽일 것 같아, 같이 다니면.
어, 여기 아빠 여기. 어, 얘 왜 여기 서 있지? 나루토는? 왜?
아, 여기 task 있어, 여기 뒤에.
어! Emergency meeting. Black? Black 아니면 red다.
어, 난데 black가 security, black sus. I was following black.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Please, please don't be me. Please.
음, 아빠 말 쓰고 있어. Red야, red.
아빠 나를.
어, red야, red. Red가 널 찍었어, 근데. 아, red 떨어졌다.
Please.
어!
나 sus하다고 생각할 것 같아. 그 다음에 나 vote하는 거 아니야?
어. 아, red, 저기 뭐야, red가 아니었어. 너무 미안해, 나. <laughs> 아니, 왜 날 따라, 왜 날 따라오다닌 거야?
아까 red. Sus 왜 따라왔어? 이 스위치 다 해야 돼.
아,
네, 이거 열자.
아, 이거 뭐, 뭐 해야겠다. 아, 이거.
스캔하면은 알 수가 있어. 그, 그, 그건지, incorrect인지.
어? 용크, 용크. Insert key. 우리 키. 하랑, 하랑이가 아빠 계속 따라다니, 어?
어.
뭐, Fixing light.
어, 나 아빠 잃어버렸어. 어, 어, 찾았다.
예, 여기, 여기. 어, 여기, 여기. 어. 서 있자, 서 있자, 서 있자.
누군가 fix할 수도 있어, 가서.
아, fix하러 가자, 하랑.
아, 근데 너무 빡세게 다니면 안 돼.
하랑. Fix하러 가자. Fix하러 가자. 하랑, 라인, 라인 있는 데서 만나, 라인 있는 데서. 어, 하랑. 하랑이 봤는데, 여기서.
어, 리포트! 누군가 라이트 했다가 죽었어.
어, 용크네, 용크. 하랑 용크야. 용크야, 용크. 그냥 vote하면,
엄마,
하랑, 용크 vote하자, 용크. 용크.
알겠어, 나 용크.
어.
엄마 친구.
오케이, 나보다는 안 되는데? 그 널, 그 초록 색깔 죽어 있었어. 초록 색깔.
아빠가 연구 하얀 하얀니까.
아! <laughs> 야.
이야!
하랑, 우리 둘이 살았어, 우리 둘이. 우리 둘이 살았어, 우리 둘이.
Live life.
우리 둘이 살았어.
오! Our, our best day. 어, 무서운데?
아빠 따라다닐래?
그래.
응.
안녕, 라임. 잘 가, 라임.
<laughs> 우!
잘 가. 예이!
아! 하랑 같이 다니자. 우리 둘이 아닌 것 같다. 우리 같이 다니면 이, 이걸 이길 수 있어. 이거, 이거, 이것 좀 할게, 아빠. 띵. 오케이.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laughs> 다 이겼다!
<laughs> 벌써 끝났어. 다 죽였어, 쟤네가.